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어, 이 무선카드 단말기는 그 안드로이드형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그래서 어, 무선카드 단말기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제 어, 포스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어, 며칠 전에 그 신청해 주신 분이 계셔서 어, 제가 오늘 어, 이제 다운로드를 해드리고 개통을 했습니다. 어, 이 KIS 엑스 구구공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 KIS 엑스 구구공 모델이죠. 이 모델은 통신사가 케이티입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기본적인 세팅을 해드리고 제가 오늘 어, 납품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일련 번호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련 번호는 일이고 비밀번호는 오일오공. 자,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밑에 다운로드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를 진행을 하면 돼요. 자, 성공했다고 하죠? 네, 성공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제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여기 스마트 올 이게 터치입니다. 다. <clears throat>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금액을 눌러주시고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여기 결제하기, 그 다음에 여기 신용카드 있죠. 신용카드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카드를 집어넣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밑으로 집어넣어야 되겠죠. 이쪽으로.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고 승인. 자, 미등록 가맹점 떴네요. 이게 현대카드인데 아직 가맹점 번호가 안 나왔나요? 볼까요? 아, 현대카드가 가맹점 번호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현대카드가 아직 안 나왔네요. <clears throat> 다른 카드로 해볼게요. 자, 신용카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카드를 집어넣고요. 자, 그러면 승인, 밑에 승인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용지가 이제 출력이 되죠. 이쪽에서. 자, 출력. 용지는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잠깐만요. 뭐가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clears throat> 금액을 눌러주고 결제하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승인. 자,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출력. 아, 영수증 이게, 아, 죄송합니다. 이게 용지가, 용지 설정을 제가 안 했나 봅니다. 음, 영수증 설정을 해야 되는데, 고객 영수증만 출력, 모두 출력 해볼까요? 음, 고객 영수증만 출력을 하면 되는데, 잠깐만요. 용지가 없어서 출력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용지를 한번 넣고 제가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밖으로 뺀 다음에 닫아주시면 됩니다. 닫을 때는 여기 닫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금액을 눌러주고 결제하기, 그리고 여기 신용카드 있죠? 집어넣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승인. 승인을 눌러줘야 돼요. 자, 출력. 출력이 되죠, 이렇게. 자, 이거는 이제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한, 어, 이제 모델입니다. 애플페이도 가능하고요. 취소는 여기 관리 있죠. 관리로 들어가시고 여기 이제 결제 이력 조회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그리고 취소가 있죠. 취소를 누른 다음에 다시 확인. 다시 거래를 넣어줘야 되겠죠. 음, 다시 넣어볼게요. 취소, 확인. 자, 삽입. 그럼 밑에 이제 승인을 눌러줘야 됩니다. 이렇게 승인을 눌러주면 취소가 되죠. 출력할 수도 있고 미출력할 수도 있어요. 내가 출력 안 하고 싶으면 그냥 출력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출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뜯었죠. 뜯는 건 위로 뜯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단말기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플페이는요, 어, 이 단말기는 정말 좋은 게 애플페이 결제를 할 때, 어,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이쪽에, 이쪽이 한 번만 되면 돼요. 정말 그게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음, 금액을 한번 눌러보고, 금액 누른 다음에 결제하기, 그 다음에 신용카드 눌러주시고, 이때 여기다 애플페이를 댑니다. 여기 보시면 엔에프씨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아주 간단하게 됩니다. 한 번만 되면 돼요. 자, 볼게요. 자, 준비가 됐죠? 돼볼게요. 자, 그리고 승인을 눌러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죠? 아, 현대카드가 결제가 아직 미등록 가맹점에 뜨네요. 아직 현대카드 가맹점이 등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것 뿐입니다. 이렇게 하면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큐알 결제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바코드와 큐알코드를 얘가 읽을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 얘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에스에스페이, 제로페이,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웹카드 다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단말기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어떤 건지 말씀을 좀 드리면 배터리가 대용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배터리가 있죠. 이게 정말 오래 갑니다. 어, 전원을 끄지 않는 상태에서 놔둬도요, 일주일 이상 갑니다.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어, 굉장히 배터리가 용량이 큽니다. 어, 배터리 용량이 크다고 해서 이 배터리 자체가 큰 게 아니고요. 배터리는 조그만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오래 갑니다. 일반 무선카드 단말기 있죠. 일반 무선카드 단말기보다 어, 제가 봤을 때 이런, 이게 이제 일반적인 무선카드 단말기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런 유선, 무선카드 단말기보다 어, 한 뭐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배터리 용량이 오래 가다, 오래 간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무선카드 단말기 쓰시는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 중에 좀 불편한 게 뭐냐면 배터리가 너무 오래 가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그런데 이 단말기, 이 단말기는 굉장히 오래 갑니다. 배터리가 대용량이에요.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 단말기를 저희가 납품을 해드리고요. 음, 좀 크죠? 기존에 있는 어, 무선카드 단말기보다는 약간 큽니다. 크기가 이 정도 더 크기가 차이가 나죠. 하지만 어, 포스기 기능도 있고요. 예, 포스기 기능도 있기 때문에 조그마한 카페에서 쓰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예, 그런 장점들이 있는 단말기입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입니다. 그리고 화면이 굉장히 크죠. 이거는 조그만치만 이런 차이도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